고딸.
영어.
안녕하세요. 고딸입니다. 능동태, 수동태. 듣기만 해도 너무 어렵죠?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볼게요. 능동태는요, 주어가 스스로 하는 문장, 주어가 뭐뭐 하다 라고 해석되는 문장이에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앞에서 배웠던 모든 문장이 능동태였어요. 그럼 수동태는 뭘까요? 주어가 스스로 하지 않아 남이 해줘야 해. 주어가 뭐뭐 되다, 해지다, 받다, 당하다 이렇게 해석되는 문장이 수동태예요. 수동태의 형태는 뭘까요? 능동태랑 다르다는 티를 내줘야겠죠? 따라서 바로 세트 표현으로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를 씁니다. 여기서 잠깐, 그럼 have 플러스 피피 뭐였죠? 바로 현재 완료 시제를 나타내는 표현이었죠? 이 둘이 헷갈리지 마세요. 수동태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 그럼 어서 수동태 예문을 볼게요. 이 책상은 나의 할아버지에 의해서 만들어졌어.
This desk was made by my grandfather.
먼저 주어에 집중. 이 책상은, 책상은 스스로 만들 수 있나요? 책상은 사물이니까 뭘 혼자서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수동태로 비동사 플러스 피피, 과거 분사로 써줬고요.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니? 할아버지. by 다음에 만든 사람을 써줬어요.
This desk was made by my grandfather.
이처럼 보통 수동태는 이렇게 주어가 뭘 혼자 못하는 사물인 경우가 많아요. 퀴즈를 풀어볼게요. 다음 중 수동태 문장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이 번. 왜? 일 번.
Tim baked this bread.
팀은 이 빵을 구웠다. 팀이 스스로 빵을 굽는 행동을 한 거죠. 능동태. 과거에 일어난 일이라서 동사 과거형으로 써줬어요. 이 번.
This bread was baked by Tim.
이 빵은 팀에 의해 구워졌다. 주어, 이 빵은, 빵은 막 혼자 굽나요? 아니죠. 사물이니까 혼자서 뭘 못하죠. 사람에 의해서 구워지겠죠? 따라서 수동태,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형태로 썼어요. 그리고 뒤에 누가 구웠는지에 해당하는 말로 이렇게 덧붙여줍니다.
By Tim.
또 다른 퀴즈, 다음 빈칸에 어떤 말을 써야 할까요? 이 카드는 잭에 의해서 보내졌다. 정답은 이 번. 왜? 주어가 이 카드는 사물이에요. 카드가 스스로 보내거나 이런 행동은 할 수가 없죠. 사람들에 의해서 보내지는 거니까 수동태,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피피 형태로 써야 합니다.
This card was sent by Jack.
by 다음에는 누가 보냈는지에 대한 정보로 이렇게 썼어요.
By Jack.
마지막 퀴즈. 에마는 이 책을 썼어. 정답은 뭘까요? 일 번. 왜? 주어가 에마. 에마는 책 쓰는 행동을 스스로 할 수 있죠. 따라서 능동태, 썼다 라는 뜻이니까 쓰다의 과거형.
Wrote. Emma wrote this book.
어때요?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예전에 지금까지 공부한 모든 문장은 주어가 스스로 하는 능동태 문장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공부한 특이한 문장이 바로 수동태. 주어가 스스로 하지 못할 때 쓰고요. 형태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 여기에 누구에 의해서라는 표현을 써주고 싶으면 by를 덧붙이면 됩니다. 어때요? 능동태, 수동태 조금 구분이 되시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수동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오늘 공부 끝!